다음은 의사일정 제11항 안성시 공공기관 일회용품 사용 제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발의 의원님이신 박상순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성시의회 박상순 의원입니다. 제안 설명에 앞서 본 조례안은 신원주, 송미찬, 반인숙, 황진택 의원님과 제가 공동 발의한 조례안입니다. 원활한 조례안 심사를 위해서 제안 설명은 대표 발의자인 제가 하게 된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안성시 공공기관 일회용품 사용 제한 조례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1쪽입니다. 제정 이유는 안성시 공공기관의 일회용품 사용 및 제공을 제한함으로써 공공기관이 자원절약과 환경오염 예방에 앞장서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주요 내용은 유인물 2쪽의 조례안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산 수반사항은 해당 없으며 안성시 지방보조금 심의 결과 저촉사항은 없습니다. 조례안 사전 예고 기간은 2021년 2월 24일부터 3월 3일까지였고 제출된 의견은 없습니다. 그 밖에 참고사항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2쪽입니다. 안 제1조는 본 조례의 제정 목적을, 안 제2조는 이 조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을, 안 3조에서는 공공기관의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한 시장의 책무를 각각 규정했습니다. 3쪽입니다. 안 제4조는 공공기관의 일회용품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저감계획의 수립, 시행 등을, 안 제5조에서는 일회용품 사용의 범위를, 안 제6조에서는 우산 비닐커버 사용 제한에 대해서 각각 규정했습니다. 4쪽입니다. 안 제7쪽은 일회용품 줄이기 활성화 촉진에 관한 사항을, 그리고 안 제8조와 제9조는 교육 및 홍보, 실태 조사 등에 관한 사항을, 안 제10조에서는 환경 우수기관 선정에 대한 내용을 각각 규정했습니다. 이하 안 제11조에서는 이 조례 시행에 필요한 사항은 규칙으로 정하도록 했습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공공기관 일회용품 사용 제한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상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는 기배부된 검토 보고서를 가름하는 것을 하고 질의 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배석하신 정상진 자원순환과 과장님께서는 본 의원 발의 조례안에 대한 집행부의 검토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토가 없습니다.
네, 정상진 자원순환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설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가 없으신가요? 그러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사일정 제11항 안성시 공공기관 일회용품 사용 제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박상순 위원님, 정상진 자원순환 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